음, 구독자님들이 두리안 먹어달라 그랬는데 두리안을 따러 가볼까? 와, 진짜 크게 열렸다. 맛있을 것 같아. 달달한 냄새 나. 따봐야지. 와! 짠! 여러분, 두리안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진짜 그저 수박만 해요. 이게 엄청 삐죽삐죽해가지고 아파서 제가 장갑을 꼈습니다. 그러면 잘라서 먹어볼게요. 와, 근데 이게 엄청 딱딱하다. 와. 무서워. 와. 벌리면 벌려지나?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음, 잘랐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와, 진짜 맛있다. 바나나 같아요. 와, 진짜 달아. 음, 이게 맛이 수박 맛도 나면서 바나나에 제일 가까운 것 같아요. 엄청 달다. 메, 멜론? 멜론 맛도 나요. 냄새가 안 나는데 이게 냄, 이 냄새가 왜 안 나지? 진짜 맛있다. 아직 덜 익은 거라서 그런가? 음! 와. 와, 너무 맛있어. 와, 왜 비싼지 알 것 같아요. 와, 이거 먹으려고 며칠을 기다렸는데. 음? 음.
이거 과일로도, 아니 이거 주스로도 갈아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설탕도 안 넣고 그냥 이대로 해도 엄청 달고 맛있을 것 같아. 와, 엄청 달아요. 진짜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과일 중에 제일 달아. 음, 설탕 찍어 먹는 것 같아요. 와, 최고다. 제가 이거 집에서 냉장고에 넣어놨었는데 냉장고에 지금 두리안 냄새가 진동을 해요. 이게 냉장고에 넣기 전에 밖에 부엌에다가 꺼내놨는데 집에 들어올 때마다 두리안 냄새가 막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냄새 지독해서 어떻게 먹지? 하고 걱정했는데 막상 계속 까서 먹어보니까 냄새가 전혀 안 나고 진짜 맛있어요. 향수가 일로 와봐. 향수기도 한번 저, 저 강아지도 먹어도 되나? 한번 먹어봐. 어? 먹는다. 달달해서 맛있을 거다 아마. 어? 냄새 나서 그런지 안 먹어. <laughs> 버렸어. 맛있는 걸 모르는구만. 와, 진짜 두리안 너무 맛있다. 음? 아, 먹다 보면은 코로 숨 쉬다 보면 그 두리안의 그 꾸루꾸루한 냄새가 있긴 있어요. 근데 전혀 안 나. 너무 맛있어. 어? 어? 맛있나 보다. 맛있지, 향수가. <laughs> 향수가 일로 와. 양배추 먹어. 음. 향수 이거 먹고 싶어? 네. 강아지 이거 먹어도 되나? 됐어, 이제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다 됐고. <laughs> 다음에 시킬 때 한 몇 개 사, 시켜놔야겠어요. 음, 진짜.
근데 이건 바나나처럼 목 맥히는 게 있어요. 계속 이렇게 많이 먹다 보면은 목, 목이 맥혀. 바나나 같아. 음. 아, 이리 오세요, 향수야. <laughs> 향수도 맛있나 봐요. 이게 엄청 달아가지고 강아지들도 좋아할 것 같기는 하다. 나머지는 제가 가족들이랑 같이 먹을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